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26일 South Korea 시간으로 오전 5시 30분 정도 되었는데요. 저는 여기 제가 있는 곳에는 새벽 5시 26분에 해가 뜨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또 5월 26일인데 또 새벽 5시 26분에 해가 뜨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아직 태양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저 산 뒤쪽에서 아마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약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제가 잠깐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오늘 하루도 이렇게 구름이 먹구름이 있지만은 그 배후에는 이렇게 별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태양이죠. 우리는 태양이라는 별 세계에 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지구에는 태양이라는 별이 뜨고 지죠. 결국은 영원한 우주의 만물의 근원 되시고 생수의 근원 되시고 창조주신 예수 그리스도, 태양을 만드신, 별을 만드신, 우리를 만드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인생들은, 인류는, 만물은 움직이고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벌써 2022년 5월이 이 넷째 주간이 이제 다섯째 날 목요일 Thursday에 도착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나는 새들을 지금도 저렇게 열심히 새들이 오늘 자기 생일이라고 열심히 날아다니고 있죠. 여기 날라와 있습니다. 여기 한 마리가 여기서 가고요. 오늘 저 새들이 공중의 새들과 그 바다의 어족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한 다섯째 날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우신 분이죠. 예수님은. 그 하루가 오늘도 다섯째 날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늘 보고 있는 장면인데 이쪽은 동쪽 해가 떠오르는 것이고요. South Korea 기준으로 이쪽은 북쪽으로서 이제 South Korea 서울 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으로서 이제 일본, 미국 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은 남쪽이 하늘인데요. 이렇게 하늘에 구름들이 쫙 보이네요. 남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서쪽에는 이렇게 산이 있는 곳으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태양이 떠오르는 곳을 지금 잠깐 보고 있는데 이제 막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만, 구름과 또 산을 넘어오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시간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있는 곳에는 5시 26분, 또 5시 26분에 또 5월 26일 5시 26분에 해 뜨는 걸로 되어 있고요. 해가 지는 시간은 저녁 5시 20분으로 되었네요. 큰 차이가 없이 거의 12시간, 그죠? 해가 하루 반나절을 지키고 또 반나절 12시간은 어둠 속에서 24시간이 계속되고 있죠. 자, 아무쪼록 이렇게 하늘이 태양으로 인해서 아름다운 구름이 반사되기 시작합니다. 어디나 볼 수 있는 모습이지만은 굉장히 평온하죠. 제가 있는 이 앞에는 그 시골, 여기 다 모두가 시골입니다만, 밤에는 이 시골을 보면 우리 미국 동역자님은 어두 도시 야경인 줄 아는데, <laughs> 제가 있는 시골의 야경이 이제 아마 밤에 찍으면 그렇게 보여요. 시골입니다. 새소리도 아름답죠? 네. 동네 입구에는 파란 십자가, 그 네온사인 십자가가 조용히 있으면서 저 작은 예배당이 있고요. 생각보다 많은 예배당은 보이지 않고 있네요. 딱 하나 저 입구에 예배당이 조그만 거 하나 있는데요. 그처럼 예수님 안에서 귀한 분들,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예배당과, 그죠? 교인 되는 것보다도 꼭 다 예수님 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나머지 각각의 사명대로 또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골의 전통적인 이 집의 장미로 된 대문, 우리 어렸을 때 시골의 어떤 집을 보는 느낌입니다. 자, 태양이 서서히 떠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구름에 지금 가려가지고 더 오히려 눈에 부시지 않고 좋네요. 장엄하게 많은 구름들이 보이네요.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애곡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1장 7절입니다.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그니 전능하신 자라. 그죠? 나는 처음부터 종말을 구하는 여호와라. 나는 그니. 바로 예수와 그리스도가 오시고 계시네요. 광야에서 만난 광야의 종들 모두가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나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의 피 흘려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씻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 이름을 기록하시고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삼아주신 예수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님 말씀을 영적으로 깨어있다가 영원한 예수님 앞에 서는 광야에서 만난 귀한 종들 되시기를. 2022년 5월 26일 사우스 코리아 제가 있는 곳에는 5시 26분 해가 뜨는데요. 이제 조금 태양이 보이는데 그래도 짙은 구름의 뒤로 이렇게 태양이 올라오는 모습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마라나.